응. 네가
여기다 살짝 담가, 물에다가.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뜨거운 거 아니야?
음, 무서워서 그러지. 괜찮아, 괜찮아. 어머, 꾸정물. 응, 왜 이렇게 얌전하지? 엄마 깨끗이 씻어줄게. 음, 잠깐만, 깨끗이 씻어줄게.
뭐,
음, 깨끗이 씻어줄게. 엄마 꾸정물. <laughs> 고사리 같은 손에서 꾸정물. 잠깐만, 잠깐만. 음, 먼저 닦고.
나가다?
음, 착해라. 음, 이렇게 이렇게 씻고 좋아. 음, 착해라. 좋아해. 음.
엄마가 이렇게 해보려고 그래.
음. 아이고, 그 깜짝이야. 두둥 묻어버렸네. 음, 이거.
엄마
닦, 닦으면서. 수건에서 닦으면서. <laughs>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욕하는 날이지. 근데 얘가 얼마나 됐는지는 모르겠다.
보자, 보자, 보자.
깨끗해졌대요. 우리 아기는 깨끗해졌나 보자. <laughs> 아유, 깨끗해. 아유, 이뻐, 이뻐. 톨비야, 아가야 목욕할 거야. 톨비도 목욕하고 싶어. <laughs> 아가야 목욕하고 톨비 해줄게. 응? 아가야 여기서 목욕할 거야. 그렇다고 톨비 거기서 보고 있을 것도 아니잖아.
톨비야.
아가야 들어보니까. 아가야 목욕할 건데 거기 있을 거야, 나갈 거야? 응, 나갈 거야? 그럼 톨비 이따, 어, 엄마 아가야 씻기고 씻어줄게. 어여 가. 톨비 어여 가. 응, 가기 싫어가지고. 톨비 어서 가. 그냥 거기 있을 거야? 아가야 목욕해도 거기 있을 거야? 진짜? 그럼 엄마 문 닫는다? 음, 목욕 한번 해볼까요? 짜잔, 짜잔. 짜잔, 어때? 어때? 응, 순대, 순대. 그대로 꼭 잡을 거예요. 아우, 순해, 순해. 음, 이무지개. 모래에 너무 바짝 안 타네.
모래가 붙어있네. 자, 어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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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모래가 붙어갖고 안 떨어지냐 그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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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싫어요. 금방 해봅시다. 뭐 이렇게 순한 게 났냐? 어이, 어이, 음, 싫어요. 음, 빨리 해봅시다. 꺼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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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짐. 그래도, 음, 어휴, 오이. 음, 시원해, 시원해. 꽃잔등이에. 응, 토비야, 왜? 응, 토비 왜? 토비도 목욕하고, 토비 언니는, 토비 누나는 목욕하는 걸 좋아해서 목욕하고 싶대. 보자, 보자, 보자. 꽃잔등이, 꽃잔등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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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기도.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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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이렇게. 응, 이렇게 순한 애기가 다 있냐. 톨비야. 이제 둘이 같이 목욕해도 되겠다. 친해지면은. 응? 복길이랑 돌비 누나랑 둘이 같이 목욕을 해도 되겠어. 응? 복길이랑 꾸르꾸르꾸르꾸르. 꾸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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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음, 세상에. 음. 오이, 어머, 발톱 잘라야 되겠네. 발톱 길어갖고. 오이, 찔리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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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이, 오이, 싫어요. 싫어. 음. 보자, 보자. 어메. <laughs> 새끼발가락에 점이 있네. 어디 보자. 아니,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새끼발가락에 점이 있어요. 새끼발가락에 이렇게. <laughs> 아유, 예뻐, 예뻐. 금방 하는 거야. 금방. 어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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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금세 깨끗해져 버렸네. 아, 어이, 안 씻어도 예쁘고 씻으면 더 예쁘고 그렇지 뭐. 응?
어때? 목욕하는 기분이 어때? 응? 아갱이, 목욕하는 기분이 어떠냐고? 음, 목욕하는 기분이 어때요? 이제 다 했지? 다 했어. 이제 마지막 헹구면 돼요. 어메 어메 이쁜 내 새끼. 또 이렇게 이쁜 내 새끼가 어디서 왔을까? 응? 엄마가 톨비 누나 처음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막 뱃속에다 싸고 출퇴근을 했는데 우리 복길이는 나나 누나가 그냥 어찌나 학교를 하는지 방에다가 혼자 가둬놓으니까 짠해, 그지? 짠해, 짠해. 아이고, 우리 복길이는 뭐 나나 톨비 누나보다 뭐 더 잘하는 거 아니야, 샤워를? 어디 보세요. 이렇게 예쁜, 어디 보세요, 어디 보세요. <laughs> 아이고, 예뻐. 다 했다, 다 했다, 그지? 다 했네, 다 했네. 톨비는 샤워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다음에 둘이 같이 하자. 응? 다음에는 톨비 누나하고 등 밀어주기 하고 같이 해. 응? 그럴까? 어, 알았다고? 그래, 알았어. 톨비야. <laughs> 무조건 톨비 샤워하고 싶어. 응, 그래. 빨리 해줘. 아가야 좀 말리고 해줄게. 그래. 음. 톨비야. 아가야, 말, 응, 아가야 말리고 금방 해줄게. 음, 톨비도 빨리 하고 싶어. 그래. 알았어. 톨비도 금방 해줄게.